한 나무에 부부가 같이 달렸다고 해서 부부시,
야, 진짜 이거 신기하네요.
부부시라고 얘기하고 있고요. 어떤 정원수로 심는 그런 분들에게는 장소가 제한적이고 좀 비좁은 데 있는 분들은 이렇게 한 나무에 다품종을 수확해서 맛보는 것도 앞으로 좀 괜찮지 않겠나.
안녕하세요, 선생님.
예, 반갑습니다. 우리가 왜 한 두 달 전인가 한번 촬영을 했잖아요.
네.
그때 이제 땡감인 상태, 파란 상태의 감을 한 나무에서 5개 품종이 달려 있는 걸 확인했죠. 그래서 이제 최종적으로 정말로 수확까지 가능한가를 좀 보시는 분들에게 확신을 시켜주기 위해서 오늘 이렇게 촬영을 하게 됐는데요. 실질적으로 한번 보시고 정말로 한 나무에 다양한 품종 5개, 6개, 7개 품종들이 수확까지 가능한가를 직접 수확 처리돼서 보여주면 좋겠다라고 생각이 돼서 이렇게 이 자리에 서게 됐습니다. 가장 지금 비치고 있는 것이 영동에서 가장 꽃감을 많이 깎는 둥시, 지금 둥시 품종이 되겠고요.
이게 좀 되게 개체수가 많네요. 더 다른 거.
둥시는 감이 조밀조밀하게 많이 달리죠. 사실은 이제 좀 착과됐을 때 적과를 시켜줘야 되는데 사실 감을 이렇게 솎음해 주기라는 것이 쉽지가 않습니다.
그리고 저쪽에 약간 푸른빛 나는 게 단감인가요?
그게 이제 단감입니다.
아,
그래 아직 조금 푸른기가 있지만 지금 사실 제가 한 20일 전부터 몇 개씩 따서 먹고 있는데 뭐 크게 먹는데 지장 없습니다.
저 큰 거는 뭐죠?
저거는 이제 일반 곶감을 하는 농가가 저한테 얘기해 준 건데 저기 정식 품종 이름은 없어요. 아마 김천 지역에서 아마 접수를 채취해서 아마 그분이 키우는 걸 제가 접수를 따와서 재배를 해봤는데요.
네.
무게가 평균 300에서 350g 나가고요. 그분 말씀에 의하면 감중이 제일 크다고 해서 대왕감이라고 이렇게 이름을 부르시더라고요. 뭐 제가 꽃감도 깎아봤고 홍시로도 먹어봤는데 뭐 아무 이상 없습니다. 괜찮습니다.
요 밑에 있는 거는 대봉 같은데?
요건 이제 대봉을 내가 왜 갖다 놨냐면 다른 데서 따갖고 왔는데, 이렇게 대봉도 지금 여기 5가지 감이 달려 있지만 내년에 대봉을 접을 붙여서 또 다른 품종들을 좀 접을 붙여서 더 많은 감 품종이 한 나무에 달리게 하면은 더 보기가 좋지 않을까, 또 남들이 볼 때 신기해하지 않을까, 이렇게 해서 한번 더 재미있게 한번 접을 붙여보려고 지금 계획하고 있습니다. 이 품종은 고종시라는 감 품종인데요. 사실 그 감을 이렇게 따서 꽃감을 깎아보면 그 속살이 둥시보다 훨씬 연합니다. 그리고 꽃감을 깎았을 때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그 젤리처럼 쫀득쫀득한 게 앞으로 그 소비자들이 이 고종시 꽃감의 맛을 안다면 더 선호하지 않을까 하는 그런 품종인데, 제가 이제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둥시 주간에다가 직접 고종시를 접을 붙여서 접붙인 부위가 확연하게 표시가 나죠. 그래서 이제 이 접붙인 데 밑으로는 둥시가 달리고 그 위쪽에는 고종시가 달려서, 제가 이렇게 보면은 저쪽 지금 둥시가 달려 있죠, 그죠?
아, 그러네요. 밑에는
둥시가 달려 있는데 크기가 뭐 조금 과하게 얘기하면 2배 정도 차이가 날 정도로 그런 차이를 보여서, 예를 들어 둥시가 좀 작은 것들이 있다면 이렇게 고종시로 고접을 해서 품종을 갱신하는 것도 뭐 기술적인 면에서는 뭐 좋은 방법이라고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.
그러네요.
이게 품종을 제가 지금은 잘 모르겠지만 이게 선사완이 아닌가. 단감나무죠, 그죠? 우리가 수분수로 많이 이용하는 선사완 품종이 아닌가 싶은데 이제 더 커봐야 알겠어요. 지금 아직 어려서 이렇게 한 네 그루에 있는 나무에 막 진짜 감품종이라는 품종은 다 좀 붙여서 사람들이 좀 구경할 수 있게 뭐 그렇게 해보려고 합니다. 여기에 지금 나열된 감 품종이 단감, 대왕감, 둥시, 한 나무에 부부가 같이 달렸다고 해서 부부시, 예, 부부시라고 얘기하고 있고요.
야, 진짜 이거 신기하네요.
요게 이제 우리가 곶감 품질이 좋다는 고종시.
네.
지금 이곳에 달려 있지는 않지만 앞으로 이 품종도 접을 붙여서 달리게 하기 위한, 그런데 대봉, 핫지야라고 하죠, 일본말로, 그죠? 네, 대봉감입니다. 그래서 이제 한 나무에 이런 다양한 감 품종들이 달려 있다면 관상 가치도 충분히 있고, 제가 봐서는 맛이 조금씩 좀 다르걸랑요, 사실.
네.
그래서 그런 다양한 감의 맛을 볼 수 있기 때문에 어떤 정원수로 심는 그런 분들에게는 장소가 제한적이고 좀 비좁은 데 있는 분들은 이렇게 한 나무에 다품종을 수확해서 맛보는 것도 앞으로 좀 괜찮지 않겠나, 저는 뭐 그렇게 생각이 돼서 원한다면 가까운 데 있으면 제가 직접 가서 뭐 접도 붙여드릴 수 있고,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제가 내년 1월쯤 이런 접수들을 좀 채취를 해서 저장을 잘 해놨다가 내년 4월 달에 그걸 원하는 분들이 있다면 먼 데는 출장비는 받아야겠죠, 그죠? 기름값은 받아야 되니까 그렇게 해서 좀 붙여주기도 하고 했으면 좋겠다, 뭐 이런 생각이 듭니다.
그리고 추후에 저희 뭐 구독자분들은 많이 좀 저희가 보급도 하긴 했지만 선사완 수분수 찾으신 분들이 되게 많아요.
아니, 그래서 이제 제가 지금 요즘 이제 버섯철이었었잖아요. 그래서 산에를 좀 다녔어요. 다니면서 그 돌감이라고 하죠. 한마디로 선사완, 단감의 대목을 좀 채취를 했는데 한 20개 정도 채취를 했는데 올해 목표는 한 100개 정도 채취해서 정말로 선사완이 수십 년간 그 감나무 밭에서 수분수 역할을 할 수 있도록, 고엽나무에 접붙인 건 뭐 수명이 좀 짧다고 하니까 가격을 조금 더 받더라도 제대로 된 그 선사완 품종을 좀 원한다면, 요구하는 사람들이 있다면 좀 보급을 할까, 뭐 이런 계획은 갖고 있습니다.
그 저희 양재갑 대표님도 그렇지만 이제 소장님 같은 경우는 문물을 또 겸비하신 게 자격 조건도 갖추고 계시잖아요. 묘목 생산해서 팔 수 있는 자격 조건도 갖추고 계시잖아요.
제가 이제 뭐 이걸 말씀드려야 될지 모르겠지만 조건은 다 돼 있습니다. 그 종자 기사 자격증하고 식물 보호 기사 자격증이 있기 때문에 뭐 생산해서 판매하는 데는 큰 문제가 없다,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.
네, 저는 든든합니다. 소장님이랑 <laughs> 또 양재갑 대표님 계셔서.
뭐 글쎄요, 뭐 농민들을 위해서 또 어떤 앞으로 계속 농업기술 발전을 위해서 조금이라도 다른 사람들에게 도움이 된다면 뭐 열심히 해야죠.
네, 알겠습니다. 다음에 또 좋은 콘텐츠 있으면 찾아뵙겠습니다.
예, 그래요.
네, 감사합니다, 소장님.
예, 고맙습니다.
예.